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탑월드TV 뉴스입니다. 대구시 스마트웰니스 특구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주관하는 심의에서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됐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해서 좀 보완을 하고, 그래서 이번 정부에서는 규제 자유 특구로 스마트 웰니스를 했냐.
대구시는 그동안 의료, 헬스케어, 정보통신기술 융합산업과 관련한 다양한 인프라와 기술을 바탕으로 이번에 정부에서 추진하는 규제 자유특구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그럼 우리가 스마트 생산될 수 있는 예, 첨단 의료기기 공동 제조소라는 게 있습니다.
대구 스마트 웰니스 규제 자유특구는 대구 경북 첨단 의료복합단지가 위치한 혁신의료지구와 첨단산업지구 등 네 개 지역이 지정됩니다.
이게 뭔가 하면 얼마 전 이번에 이제 청년들이 창업하면 일일이 다 주방을 갖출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청년 창업을 이렇게 하면 점포는 따로 있지만 주방은 같이
특구 안에는 첨단 의료기기 공동제조소 구축, 인체 유래 콜라겐 적용 의료기기 상용화 플랫폼 구축 실증 사업을 비롯한 스마트 임상시험, 관리 플랫폼 실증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이 진행됩니다.
케이티엘이라고
시는 규제자유특구 지정으로 오 년간 사백여 명의 일자리 창출과 기업 유치, 민간 투자 확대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향후 오 년간 약 사백여 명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열네 개 정도 역외 기업이 지역에 유치될 수 있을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백억 정도의 민간 투자도 어, 이루어질 걸로 기대가 됩니다.
반면 경상북도는 이번 정부 핵심 시책 규제자유특구에 차세대 배터리 규제자유특구가 지정됐습니다. 차세대 배터리 규제자유특구는 포항 영일만항과 블루밸리 산단 두 개 구역 오십육만 제곱미터를 특구로 지정받아 전기차 폐배터리를 재활용하는 산업을 육성합니다.
이 세계적으로도 앞으로 폐배터리가 많이 나오면은 이게 엄청난 재원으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산업, 대한민국에서도 배터리 관련 산업들은 포항으로 다 모이게 돼가 있다.
이번 규제자유특구는 이미 전 세계 사백만 대를 돌파한 전기차 등 사용한 배터리를 재사용, 재활용하는 사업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리사이클링을 하게 되면 핵심 소재 중 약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입 대체가 가능해 자원 안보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경북도는 국비 이백사십오억 원을 확보하고 앞으로 천여 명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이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십삼 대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이십사일 전국 시도지사 열여섯 명이 참석한 제사십이 차 시도지사협의회 총회에서 권영진 시장이 회장에 뽑혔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에 이은 차기 회장으로 선출된 권 시장은 향후 일 년간 협의회를 이끌게 됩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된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는 중앙정부부처와 지방자치단체 간의 소통과 협력을 위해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전통 한옥 체험관광을 집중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도는 전통 한옥 체험 프로그램 공모를 통해 최종 열 개 시군 스물다섯 개 사업체를 선정하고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올해 추경 예산에 도비 오억 원을 증액 편성하고 선정된 한옥 체험 사업체를 대상으로 전통 음식과 차, 공예, 국악음악회 등 다양한 체험 행사의 운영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도시 관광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는 한옥 체험은 지난 이천구 년 육십 곳에서 올해 삼백구십여 곳으로 늘었고 이용객도 이십사만 사천여 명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올해 첫 온열질환 사망자가 경북에서 발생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경북 청도군에서 팔십 대 여성이 텃밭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는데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의식과 호흡이 없는 상태로 숨졌습니다. 당시 청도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칠 도로 폭염경보가 내려진 상태였습니다. 경북도는 한여름 무더위에 대비해 온열 질환에 각별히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대구시가 폭염을 대비해 시내버스 정류소에 에어 송풍기를 추가 설치합니다. 대구시는 이달 이십육 일까지 에어 송풍기 스물네 대를 추가 설치해 구월 말까지 운영할 계획입니다. 설치 장소는 시내버스 이용객이 많은 약령시 앞 건너와 대중교통전용지구 주변 정류소 네 개소를 포함한 총 열여섯 개 정류소입니다. 시는 향후 시민들의 호응도와 설치 효과 등을 고려해 내년에 확대 설치를 검토할 계획입니다. 이천십구 봉화 은어축제 전국 여자 비치 발리볼 대회가 봉화읍 내성천변 내 특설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한국 비치발리볼 연맹 주관으로 이십육 일부터 삼 일간 개최되는 이번 대회에는 전국에서 참가 신청을 한 선수와 동호인 삼백여 명이 참여해 기량을 펼칩니다. 봉화군은 군에서 처음 개최되는 비치발리볼 대회가 내륙 도시에서 열리는 해변 스포츠의 이색적인 향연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